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이 광화문파의 보스인 이 전광훈이 건강이 좀 예전치 못한 것 같아요.
네.
너무 이 매주 집회를 하면서 좀 너무 좀 오버페이스를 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몸이 좀 이상해 보이는, 몸에 이상 징후가 보이는 영상입니다.
예. 네.
일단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예, 간첩죄입니다. 간첩죄. 그런데 이 국가 기밀을 USB에 넣어가지고 김정은에게 몰래 갖다 준 놈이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문재인입니다. 이 USB 사건이 벌어진 지 지금 몇 년 되셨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 1, 2년 된 것 같죠? 벌써 7년 됐습니다. 7년. 2018년 4월 27일에 넘겼거든요. 대한민국이 7년 동안 간첩을 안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망한 거예요, 망한 거. 지금 오늘 헌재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느냐? 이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 어디서부터 됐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적어도 2달 내로 문재인을 구속을 시켰어야 됩니다. 근데 못한 거예요. 간첩과 종북 주사파를 손 하나 까딱 못하고 있으니까 아, 이제 우리나라는 간첩이 활개쳐도 되는 나라구나. 이렇게 돼버린.
뉴탐사 최영민 감독이 직접 찍은 겁니다.
네, 어제 이제 한남동 관저 앞에서 집회가 있었죠.
네.
예, 그래서 그 한남동 관저의 현장에 있었던 우리 최영민 감독이 좀 전광훈의 좀 심상치 않은 좀 모습을 보고 촬영한 건데,
네. 걷지를 못하잖아요, 지금. 제대로 걷지를 못하고 사람이 지금 이렇게 뭔가요? 약간 영혼이 좀 빠져나간 사람처럼 이렇게 혼이 빠진 사람처럼 저렇게 물론 뭐 저 파면 결정을 보고 충격도 좀 받았긴 받았겠지만 그렇게 보더라도 너무 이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전광훈도 아마 아까도 좀 얘기했습니다만은
네.
예, 간첩죄입니다.
김복형발 4대4 기각설 이 정보를 전광훈도 접했을 거예요.
간첩죄.
전광훈 정도 되면 당연히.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믿었을 거예요. 확신했을 거고.
네.
그래서 자기가 길거리에서 투쟁한 결과 정말 윤석열이 복귀하는 정말 꿈에 그리던 상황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6대2, 7대1도 아니고 8대0으로 탄핵이 인용되는 거 보고 굉장히 큰 충격, 정신적인, 저건 몸도 몸이지만 굉장히 큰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을 거로 보입니다.
정신 충격일까요? 네.
네.
저런, 저희가 걷는 것도 좀 봤는데 뭔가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죠? 이렇게 삐딱하게 약간 쩔뚝쩔뚝 하면서 걸으면서 양손으로 거기를 짚고 보세요.
네. 네. 네.
다리를, 예, 지금, 아, 네.
네.
이상해요.
네.
네, 이상합니다.
네.
전광훈, 네, 건강이 좀 위험해 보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 이제 세이브 코리아는 조기 대선을 위해서 사실상 장외 집회를 이제 접은 거고요.
네.
유일하게 이제 전광훈 좀 집회만 이제 계속 탄핵 무효 투쟁을 이끌어 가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전광훈의 지금 건강이 지금 보면 지금 굉장히 심각해 보이죠. 예, 그래서 저 집회도 사실 얼마나 좀 지속성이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